자, 이번 시간에는요, 전고체 관련 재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고체 관련 재료들 뭐가 있는지 보시면요. 일단 전고체 배터리의 세계 최초 상용화를 위해서 민과 관이 이십조 투자를 한다는 내용이네요. 일단 지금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에 왜 이렇게 목을 매는 이유는 뭐냐면요. 기존의 리튬이온 전지 관련해서 단점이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안정성이죠. 두 번째, 충전량입니다. 결국 이 안정성 측면에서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는 양극재와 음극재 중간에 분리막이 있는데 모두 액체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분리막이 파손되게 되면 결국 폭발 위험성이 어쩔 수 없이 상존해 있는 거죠. 추가적으로 이 전기의 충전량 관련해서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한계가 있다는 얘기는 이 주행거리와 충전 속도를 개선시키지 못한다는 얘기고, 이 대안으로 바로 모든 부분들의 단점을 상쇄할 수 있는 게 바로 전고체 배터리죠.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 중간에 분리막이 없고 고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분리, 이 부분이 파괴된다 하더라도 어때요? 화재나 폭발 위험성은 극도로 낮아지게 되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지금 민간 투자의 핵심 포트폴리오를 보면요. 이천삼십 년도까지 알앤디에 투자한다고 되어 있는데 결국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파일럿 라인 구축, 초기 생산 공장, 가동 라인을 만들겠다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안정성과 주행거리, 무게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기술 개발이 이루어진다는 얘기겠죠. 추가적으로요. 지금 보시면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삼원계와 엘에프피, 이에스에스 전체적인 환경 분화와 함께 그 다음에 경쟁력 높은 전기차 생산할 수 있는 스펙에 도달하기 위해서 전체적인 국제 기준에 맞춘 전기차 생산 모델을 꿈꾸고 있습니다. 핵심적으로요, 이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게임 체인저라고 불립니다. 왜냐하면 이 그동안의 전기차에 대한 단점을 모두 상쇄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이러한 전고체 배터리 양산 기술을 확보하게 된다면 이 이십조가 아깝지 않은 시장이죠. 관련 종목으로 지금 전고체 관련해서 엮여 있는 종목들이 뭐냐면요. 일단 이수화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수스페셜 티케미컬, 그 다음에 한농화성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씨아이에스, 이렇게 전고체 관련 핵심 섹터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이 이수화학 같은 경우도 최근에 전고체 전해질 전문의 나노캠프에 이백억 가까이 투자를 했고요. 그와 관련해서 지금 이 전고체 배터리가 차후에 상용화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라고 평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에서 이제 전고체 배터리로 시장 모멘텀, 이차 전지의 방향성은 계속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왜 리튬 배터리를 대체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해 놨습니다. 리튬이온 전지, 기존의 리튬이온 전지 같은 경우는 외부 압력이나 온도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야기 드리는 전고체 같은 경우는 이런 단점을 상쇄할 수 있죠. 리튬이온 단, 그 전지의 핵심 단점이라고 불리는 이 외부 압력, 온도 영향, 결국 이걸 통해서 안정성이 아직 해결되지 않았다라고 평가받기 때문에 결국 대체하려고 하는 거고요. 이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꿈의 전지라고 불리고, 이 꿈의 전지라고 불리는 거는 리튬이온 전지의 전체적인 단점을 상쇄하고 안정성과 함께 주행거리, 그 다음에 충전 속도를 모두 가져갈 수 있는 대체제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국, 중국, 일본 대부분의 선진국들, 큰 시장을 갖고 있는 나라들 같은 경우는요, 이 차세대 배터리를 기술적으로 또는 시장 점유율로 가져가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협력하고 기술 개발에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핵심적으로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리튬이온 배터리의 이 분리막과 양, 음극재, 양극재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 당연히 외부 온도에 취약하고 두 번째 폭발 위험성 때문에 이렇게 전고체 배터리처럼 중간에 분리막이 없고 고체로 돼 있으면서 에너지 집적률이 높은 전고체 배터리는 계속적으로 시장 규모는 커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 부분 당연히 알아둬야 되고요. 핵심적으로 분리막이 없다는 것은 바로 안정성이랑 관련이 있는 부분이죠. 차후에요, 이 전고체 배터리의 확실한 장점, 이 에너지 밀도와 안정성을 잡는 부분들이 차후 기술 개발의 핵심적으로 보이고요. 지금 전고체 배터리의 숙제라고 이야기한다면 리튬이온 대비해서 전달 능력은 좀 떨어지죠. 왜냐하면 액체에서 고체, 이 각각의 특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가격이 고가다. 이 부분을 대량 생산을 통해서 추가적인 원가 절감까지 가져가야 되는 숙제는 향후 기술 개발의 가장 큰 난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분리막의 여부에 따라서 안정성이란 측면이 강조되고, 결국 우리는 전고체 배터리를 대체할 수밖에 없고 그와 관련된 기술을 개발하고 투자하는 선도기업에 중장기적으로 투자해야 되는 핵심적인 이유와 모멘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추가적으로요, 이제요, 왜 전고체 배터리인가? 두 번째, 전고체 배터리에 투자하는 기업의 모멘텀을 알아보고, 세 번째, 주요 구간에 대한 차트와 그 다음에 매수 타점, 어, 매도 타점, 전체적인 대응 전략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요, 한농화성의 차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한농화성 같은 경우는 전고체 관련 테마주로 움직이고 있고요. 현재 전고체 관련해서 제가 재료와 뉴스, 그 다음에 핵심 상승 모멘텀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죠. 그와 관련해서 이제 차트를 한번 체크를 해보고 이와 관련해서 매수 및 매도 대응 타점, 이후에 대응 전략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파동상 저점 찍은 이 부분 보이세요? 일 파에 이 파, 이후에 삼 파 거래량이 터졌죠. 현재 삼 파 거래량 터진 이후에 삼만 천팔백오십 원 고가 만들어졌고요. 현재 세력들의 선행 지표라고 불리는 이 오비브이 지표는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추세 유지하고 있고 거래량도 간헐적으로 한 번씩 터지고 있죠. 그러면서 상대 강도 지수가 알에스아이가 지금 오십 이상으로 매수 강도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매우 핵심적입니다. 파동상 일 파와 이 파, 그 다음에 삼 파까지 나온 상태에서 현재 사 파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사 파 같은 경우는요, 정말 지저분하게 시간 조정하고 그 다음에 가격 조정이 나옵니다. 대략적으로 이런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죠. 지금 전형적으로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왔고요. 지금 보시면 기준선 위에 매물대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대략적으로 핵심적인 지금 매매, 지지 매물대가 만 팔천에서 만 칠천 구간에 만들어져 있고요. 지금 이 매물대 보이세요? 네, 핵심적인 매물대고 전체적으로 눌림이 나오더라도 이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타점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단 일 파, 이 파, 삼 파까지 나온 상태에서 현재 사 파 조정 중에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결국은 이 넥라인 이만 삼천 구간을 일봉으로 뚫어주게 되면 다시 한번 이 저항 구간을 돌파하고 전고점을 갱신하는 상승 파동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백 년이 넘게 이어져 온 엘리어트 파동 법칙에 의거해서 이런 식으로 일 파와 이 파, 삼 파, 사 파의 지저분한 조정 이후에 넥라인, 이 넥라인을 확실하게 돌파하면 이 전고점을 넘는 상승 파동으로 전고점 곱하기 최소 파동 일 점 육일팔 배 이상으로 앞자리가 바뀌어야 될 겁니다. 전고체 관련 모멘텀 제가 앞서 이야기 드렸듯이 한 번에 끝나는 모멘텀이 아닙니다. 대상승 파동의 현재 초입으로 한 파동을 만들고요. 조정 이후 다시 한번 크게 가는 파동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죠. 일단 첫 번째 재료적인 측면과 모멘텀, 그 다음에 시장 캐파 규모, 그 다음에 차트의 수급과 그 다음에 거래량 측면이 대표적인 차트상 강한 시그널이 나오고 있는 것 때문이죠.
이와 관련해서 이제 재료와 뉴스 체크 끝났고요. 핵심 모멘텀 정말 귀가 닳도록 이야기 드렸습니다. 차트를 통해서 매수와 매도, 매도 타점 이야기 드렸고, 이제부터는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핵심적인 매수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자료집 만들어 놨고요. 대략적으로 이십 페이지가 좀 넘는 분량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매수가와 그 다음에 매도가, 그 다음에 비중과 손절가까지 매매에 필요한 부분을 한마디로 정리해놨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그냥 그대로 보고 따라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대입이기 때문에 외부 유출이나 공유는 절대 금지고요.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응전략 자료집에서 일부 발췌한 사항이고요. 지금 해당 종목명과 함께 추천 매수가, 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대놓고 핵심 타점에 대해서 적어놨죠. 그러면서 핵심 투자 포인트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첫 번째 공시사항들, 그 다음에 뉴스의 재료, 세 번째 그 다음에 엠바고인 이 미공개 정보까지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정리함으로써 차트 분석까지 이렇게 첨부를 좀 해놨습니다. 매수 포인트와 그 다음에 목표가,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와 매수 타점까지 그냥 이것만 보시고 그냥 그대로 따라하셔도 수익 내는데 문제 없게 정리되어 있죠. 다음 화면 봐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이십삼 개사의 국내 증권사의 주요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를 종합해서 매수 의견과 매도 의견 그리고 추천가를 정밀 분석해서 계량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엠바고 정보와 함께 그동안 정보에 대해서 취득하기 어려워서 매매하기 힘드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관련 근거까지 정리해놨습니다. 분할 매수가부터 그 다음에 세력들의 평단가와 비중, 그리고 일 차, 이 차 목표가까지 매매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요 필요한 타점과 정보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신청 방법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이 번호로요. 종목명을 정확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하시는 분 중에서 딱 선착순 백 명까지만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이 번호로 망설이지 마시고 시간에 관계없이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대응 전략 자료집 받아보시고요.
내가 수익이 났다 또는 큰 도움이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요, 꼭 다시 한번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을 가져가고 서로 윈윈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자발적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청자분 중 한 분이 저에게 이런 문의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도 좋지만 실시간으로 타점이나 대응도 요청드린다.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대응 전략 자료 발송뿐만 아니라 종목 주주 카톡방을 만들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방 안에서요, 실시간 재료와 뉴스, 그 다음에 공시, 대응 타점 등을 공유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또한 추가적으로 종목들에 다 물려서 대응할 추매 자금이 없거나 그 다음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물타기 자금 확보를 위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가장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장전에 급등주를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시면요, 주주 실시간 대응 카톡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 타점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로 이렇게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병행을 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수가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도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단순하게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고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소액만으로도 이렇게 하루하루 빠른 회전율로 시드금과 함께 다른 종목 대응할 수 있는 자금까지 만들어드리고 있는 거죠. 당일 하루 단타를 통해서 장 시작 후에 한 시간 이내에 아홉 시에서 열 시가 되겠죠. 이게 딱 한 시간 이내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간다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느냐, 바로 주식의 복리 효과로 누적 수익률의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실제로 복리 효과로 수익이 나셨던 부분들 화면까지 이렇게 촬영을 해주셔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화면 촬영 같은 경우는 절대 조작이 불가능하죠. 혹시나 하는 분들이나 아직까지 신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참여해 보셔서 딱 한 주만 가지고 매수해 보셔서 검증의 검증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신뢰라는 게 쌓이고 그 신뢰를 통해서 조금씩 이제 한 주, 두 주, 열 주 조금씩 자금을 늘려나갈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일주일 이상 길게 끌고 가서 수익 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당일 사서 당일 매도한 당일 거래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루 단타를 통해서도 충분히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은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결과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오래 끌지 않고 빠른 회전율의 특징으로 단타만 대응한다 하더라도 소액 접근으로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조금씩 대응할 수 있는 현금 자금을 마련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큰 욕심 부리기보다는요, 하루하루 누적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게 주식시장에서 바로 살아남고 그 다음에 수익 내는 뻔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당일 장전 급등주와 단타 종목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이게 끝입니다. 지금 아래 이미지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계시고, 일괄적으로 제가 장전에 카톡과 문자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는요, 새벽 시간이든 밤늦은 시간이든 낮 시간이든 관계없이 보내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장전에 취합을 해서 일괄적으로 공유하고 발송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요, 제가 장전 공팔 시 삼십 분부터 공구 시 사이에 급등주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겁니다. 지금 보시면 장시작 동시호가 시간이 당일 급등 종목이 확실해지는 시간대죠. 이 시간대에는요, 세력들이 거래량과 물량을 미리 컨트롤하는 시그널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전 종목 추천 이후에 목표 타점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일 년 이상 검증한 저만의 조건 검색기로 추가 매수 타점과 일 차, 이 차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내서 종목을 추천하고 끝이 아니라 정말 실제로 수익이 날 수 있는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않고 매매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죠. 만약이요, 문자를 보내시고 문자가 안 온다 하셨을 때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 구독 또는 재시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우선적으로 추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서 좀 골치 아픈 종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종목 분석 신청 받고 있습니다. 차후 콘텐츠를 제작하는데도 활용될 예정이고요. 이런 종목 분석 신청해 주시면요, 제가 세부적으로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주요 일 차부터 삼 차 지지선, 그 다음에 일 차부터 삼 차 저항 구간, 주요 가격대를 제가 체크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대응하는 방법까지 세밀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이 번호로 종목명, 추가로 비중, 그 다음에 매수 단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컨텐츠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는 만큼 저는 딱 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을 할 수 있다면 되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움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